뭐 일주일 만에 일억도 벌어보고 또 무역업 신고해서 첫 해 매출이 이십이억 정도 했어요. 뭔가 저만의 물건을 만들고 싶었어요. 그래서 창조적인 이제 일을 하고 싶었달까? 처음에는 불안했어요. 나무 가지를 잘라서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몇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아, 뭔가 저만의 상품을 만들고 싶은 이제 그런 욕망이 블루베리의 기능성을 덜 파괴하고 만들 수 있는 게 뭘까? 다른 거는 할 생각도 안 들고, 어, 오로지 베리, 블루베리.
이 캠페인은 전라북도, 전라북도 경제통상진흥원이 함께합니다.